안녕 덕딩이 친구들, 나 이재우 전도사. Hi, 반가워요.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우리 유명교회 회장님을 모셨습니다. 기대가 되시죠 우리 친구들? 한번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장님 한번 지금 만나러. 아, 이거 그 방송사고 아닙니다. 일부러 해놓은 거예요. 네, 뒤에 이렇게 누렇게, 아 누렇게 아니지, 녹색으로 해놓은 거 일부러 해놓은 거니까 어 방송사고 잘못 들어온 게 아닌가, 이거 보겸 따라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네, 자 우리 회장님 한번 만나러 가겠습니다. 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 일단 이런 누추한 곳에 네, 제가 <laughs> 모셔서 너무 죄송한데 혹시 가고 싶은 곳 있으신가요?
아,
여기 못 가는 곳이 없거든요.
아, 진짜요.
어, 네네.
음, 저는 좀 고급진 호텔 레스토랑 같은 데 갔으면 좋겠어요.
아, 레스토랑에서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누고 싶다.
네.
네. 아, 참, 보시죠.
오, 오.
아, 네, 칼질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 네.
네, 일단 먼저 우리 회장님 소개 한번 해주시죠.
좋습니다. 아, 네. 어, 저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덕천제일교회 고등부 회장을 맡게 된 이예찬이라고 합니다.
혹시 회장님만 있으신가요?
어, 아니요. 저희 이제 고등부는 저 회장, 총무, 서기회계 친구랑 또 찬양 팀장으로 총 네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아, 네. 혹시 누구누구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뭐, 네. 회장은 저고, 총무로 강기성 학생이, 그리고 찬양 팀장으로 박시은 학생이, 그리고 서기회계로 김예지 학생이 저희 총 이번에 임원으로 섬겨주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참 라인업만 봐도 진짜 전 세계를 구할 것 같은 그런 멤버들입니다. 그죠? 네, 특별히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 어, 회장을 맡게 됐는데 남다르실 것 같아요. 각오가 어떻습니까?
아, 이렇게 힘든 시기에 맡게 된 만큼 조금 더 소외되거나 힘든 친구들을 찾아서 저희 교회에서 함께 힘내서 으쌰으쌰 하는 게 올해 각오이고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자, 올해 그 주제처럼 정말 예수 방향으로 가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드네요.
네.
그러면 어, 각오처럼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고등부가 이런 사역은 꼭 했으면 좋겠다 싶은 게 혹시 있으신가요?
음, 어, 일단은 작년에 저희가 좀 자유롭게 즐기지 못했던 수련회를 조금 더 알차고 행복하고 귀한 시간으로 좀 구성을 했으면 좋겠고요.
아, 수련회. 네. 아, 아, 네.
또 이제 저희가 고등부고 고등학생들이니까 이제 조금 학업에 열중하고 하느라 이제 신앙을 잃기가 너무 쉬운 환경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뭐 주말을 이용해서 이제 모여서 찬양 집회라든지 기도회 같은 게 있으면 이제 조금 더 <clears throat> 무너진 신앙을 다시 잡는 데 큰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좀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하나님 나라 기업의 회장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수련회와 매주 신앙을 회복할 수 있는 기도회, 네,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 고등부를 담당하시는 전도사님, 네, 이나 아니면 우리 선생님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편하게 지금 이 시간 영상에 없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네. 아, 네. 음. 아,
네.
아, 우선 이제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저희 고등부 위해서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이제 새로운 멤버들로 우리 고등부 학생들을 위해서 열심히 해주실 건데요. 그래서 조금 뭐랄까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네, 그렇답니다. 아, 어, 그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 감사 때문에 인터뷰를 더 이상 진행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우리 이천이십일 년, 어, 우리 고등부를 맡아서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많이 인도해 주시고 또 잘 먹일 수 있도록 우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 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 정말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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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